자, 캐릭터 소개 먼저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자, 사태형의 태반상에다가 시바창, 그리고 이제 청룡 끼고 계시고 주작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야, 풀사랑 나왔다. 아. 다문천왕 풀사랑이고, 네, 천왕비. 자, <laughs> 야, 이백십구짜리가 내 다문천왕이랑 만화가 비슷해. 나도 이백오십 대 만화 만 육천 대였거든? 구란치고? <laughs> 이백십구짜리가 나랑 비슷하네. 음. 만화 개높고요, 풀사령. 그리고 이제 주작, 신수 주작이 이제 복명음용으로 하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발석겁니다. 풀테 세트 끼셨고, 대극청 가락지. 만화 먼저 이렇게 많이 좀 투자하신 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아요. 칠천 대 한 팔천만 찍고 체력 한 사천 찍다가 다시 한 만 이천? 요즘 또 올지 가잖아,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음양사 태갑투에다가 변청용, 태갑투 변청용? 좋구요. 그 다음에 이제 진원의 방울. 이 변청용을 다문천에 개발서 껴넣어도 되겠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성 내공입니다. 기태에다가 수련용 수련용 갑투, 용감무쌍 고급천용 염주 이렇게 있고요. 백종 칠십 어디? 얘 뭐야 이거? 자, 이거 해명 부탁드립니다. 예, 옛날, 네. 옛날에 빙석수를 쓰려고 백종 한번 했었다고? 빙석수를 쓰려고 백종을 한번 했었다고? 그리고 다시 중국 가서 <laughs> 중국 가서 다시 발석구 만들고? 차라리 그, 아니, 현질을 이렇게 하시는데 봉기번 아까워서? <laughs> 야, 진짜, 야, 진짜 칠천구백 원짜리 하나 아까워가지고 귀서를 두 번, 두 번 두신 거지. 만 이천 원짜리 두 번 먹은 거지. 칠천구백 원짜리 아까워서. 이야, 진짜 창조 손해 지렸다. 각성 시어중량입니다. 태갑, 태갑투가 사 세트 있네. 그 다음에 이제 기태에다가 수련용 수련갑투, 이렇게 그 메인은 고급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행기. 사실 지금 다문천왕 조합에 내전주에다가 지금 내 조합 퓨전모까지 있어요. 이거는 진짜 다문천왕으로 끝을 보겠다는 소리거든? 아니면 오문을 진짜 확실하게 잡겠다는 소리도 있어요, 이게. 음. 오문이나 성호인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페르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성 도철 있습니다. 어? 그냥 도철이네? 각성은 안 했습니다. 그냥 도철이고, 풀현무 준비 중 아니면은 뭐 태갑도에다 변현무, 변, 변백호, 아, 변백호, 음, 변백호 이렇게 있습니다. 타저가 되게 높네. 이게 힘이 더 많이 올려주나봐요. 기태셋보다? 풀태셋보다 이게 더 많이 올려줘요? 템이? 힘이? 그러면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어차피, 아, 아닌데? 이거 별론데? 변현미 별론데? 기태가 낫지 않아? 아, 변백호, 변백호, 변백호. 형님, 이거, 나는 이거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이거 풀태가 나을걸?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체력은 높은데 저항이 어차피 다문천왕 화염구렁에서 몸빵할 거 아니야. 마법, 마법 계열 스킬 쓰는 애들 위주로 몸빵을 한단 말이야. 이 상태에서 각도초 소환하면 뒤질걸 그냥? 그냥 죽어버릴걸? 마저가 너무 낮아서 어 풀테가 나을 거야 차라리. 어 지국천왕 유저분들은 이렇게 하지. 왜냐면은 타저, 타저 타격장 계열 쓰는 애들 몸빵 해야 되니까. 김유신 있습니다. 기태에다가 비고바에다 비어투고 용감무사 고급사모 이렇게 있고 맹호 이렇게 있습니다. 기태에다가 수련 수령 같은. 그 다음에 이제 부클라입니다. 예, 다, 이분은 특이하게 다문천왕으로 삼클라 하고 계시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클라. 자, 드나입니다. 주작부. 기태가 없고요. 해아, 해아, 해갑투 사천요대 군화 이렇게 화천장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조류방 풀테 세트, 고급 천연목타, 금강수상 반자사 하셨었나봐. 미나모토 풀테 세트, 고급 사무 봉갑다 말고요. 봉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김유신 백팔십 풀테 세트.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용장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세 번째 클라입니다. 자, 빡보조. 예, 닉네임이 빡보조. 중국 남자인데 전직을 안 했습니다. 아마 이백십구 기태 풀테세 끼고 아마 전직을 하실 것 같은 고급 상발주성 이렇게 끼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류방입니다. 풀테 세트 역시나 똑같고요. 그 다음에 태양왕후 풀테 세트, 그 다음에 맹호 풀테 세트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봉술가루 및 이렇게 용장하고 계십니다. 어, 그니까 이제 결, 이 캐릭터의 결론은 다문천왕 삼클라인데 삼, 아, 다문천왕인데 특이하게 삼클라라고 계세요. 뭐 특이한 것도 아닌데 다문천왕 삼클라가 솔직히 뭐 예전에 한번 이제 저기 뭐야 한번 핫, 이슈화가 된 적이 있어. 파란만장 거상에 파란만장 거상에 화염구렁이 한 부대씩 잡으면 사억씩 까니까 어? 다문천왕 삼클 한 부대씩 화구를 잡아서 상제, 레어, 경험치, 용장까지 이 네 마리를 한 번에 얻을 수 있다라는 이제 글이 이제 화제가 되었었죠. 실제로도 어, 한 부대, 한 부대 삼억 아니냐고? 그거 보고 한 거라고 이거를? 그거 보고? 근데 <clears throat> 어, 이게 진짜 이게 난 솔직히 좋아, 좋은데 이제 화염꾸러기가 한 개야. 그리고 다문천왕으로 만약에 이제 삼클 몰이를 한다고 하면은 몰이는 진짜 에바잖아요. 진짜 다문천왕 몰이하는 거.
그래서 만약에 화구가 질리거나 화구보다 더 상위 상태 나오면 그 삼클라들이 완전 무용지물이 되는 약간 그런 거? 그래서 나는 이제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 솔직히. 다리 그냥 원클로 그냥 원클로 그냥 쭉 밀어를 밀고 나가든지. 맞아요. 화구 아니서 지금 어디도 갈 수가 없어서. 그쵸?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지금 이 체제를 계속 하다 보면은 나도 나도 예전에 다문천왕 물론 한 부대씩 삼클라 할, 하려고 자주 가려고 했었어. 물론 컨트롤이 안 돼서 다시 내려왔는데 빠꾸 먹었지만 그냥 다문천, 그러니까 화염꾸렁이 딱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못 가. 그냥 묶여있어. 화염꾸러로 묶여있어요. 그냥 화염꾸렁이 묶여있단 말이야. 그래서 아 이거를 계속 이렇게 사냥을 하면은 존나 뭐 어디 갈 수가 없어요. 진짜 어디 갈 수가 없어. 그래서 별로 이렇게 재미도 반감되고. 근데 그 화구가 너무 좋다고? 근데 이제 앞으로 나올 이제 구월달에 신성옥 사냥터가 패치가 됐을 때 봐야지 이제. 아니 뭐 이제 그냥 나중 얘기니까 이건 필요가 없는 얘기다. 맞아요. 지금으로서 화구 너무 좋아요. 맞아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일단 고민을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너무 좀 개소리를 좀 많이 한 것 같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구 좋아. 화구 좋은데 이게 화구 별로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수준님이 화구 별로라고 했잖아. 예, 이수준님이 화구 별로라고 했잖아요. 수준님, 저 절대 수준 놀리는 게 아니야. 수준님, 저도 화염꾸러기 적어도 상체 천삼백 정도 나오는데 형님은 아까 뭐 칠백만 원 나온다 했잖아요, 저번에. 어, 저보다 컨트롤 안 좋으신 분이 화구 별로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당연히 갸스끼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년 만에 복귀 후에 칠월 팔월 캐시 한도 다 채워진 지전 사서 지, 여기서 지전 샀다는 게 아니야. 어, 캐시 내역 있어요. 담은 맞추고 했는데 막상 어디서 무얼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잡혀서 신청합니다. 내가 말했잖아, 형님. 내가 들어가도 진짜 고민거리 별로 없다고. 이거 지금 삼클라 되잖아요, 형님. 어차피 본진 다 안 맞잖아. 지금 이거 삼클라 다 끌고 와서 화염꾸러기 한 번씩 잡아도 잘 되죠, 지금. 그쵸? 진짜 막 열 판에 한 판 정도 터지나? 컨만 좋으시면 이 형님 만약에 삼클 한 번에 쉬워요. 그죠? 맞아요. 삼클 한 번에 지금 여기서 화구만 계속 잡으시면 돼요. 이게 고민이 없어요. 내가 그래서 말했잖아. 진짜 화구밖에 없다니까? 화구만 하니까 재미가 없어서. 다른 곳 갈 수도 없고. 그래, 그거야, 형님. 그래서 내가 삼클라를 안 해, 형님. 그거라니까. 내가 그래서 다문천왕 삼클라 안 한다고, 나도. 족쇄야, 족쇄. 그렇다고 뭐 말, 말, 막말로다가 다문천왕으로 삼클라 이거 내가 이거 세팅했던 거 끌고 뭐 스칸다르가? 남들 클리어 타임한 막 십오 초 만에 끊는데 다문천왕 이십 초 걸리는데. 에, 진짜 내가 이래서 내가 나도 삼클라 다문천왕을 안 했어, 형님. 이래서. 어. 이거는 이래가지고 진짜 삼담은 아니시냐고? 아, 삼담은 아니야. 이 형님 삼담은 아니야. 음. 원클 삼클이야. 예. 지금 이제 막 세팅하셨고, 나는 형님 봐봐봐. 애초에 답은 정해졌다고 생각을 해. 봐봐. 형님이 지금 지금 이 사냥 체제가 재미가 없다고 하셨지. 그러면 정답은 난 이렇게 생각한다? 삼클란 아니야, 형님. 형님은 내가 봤을 때 삼클란 아니고 그냥 원클라로 쭉 밀고 가셔서 그냥 화구 두 부대도 잡아보고 화구 한 부대 잡아보고 오문 두 부대 잡아보고 지금 뭐 복명음도 있으니까. 형님 복명음 맞춘 이유가 뭐야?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복명음 맞추면 뭐 사천왕도 잡을 수도 있고 여기저기 돌아다녀봐야지. 다문천왕이 다문천왕의 본래 속성이 고유 고유 사냥법이 요거 그런 건데 삼클라로 화염꾸러기를 특화해가지고 화염꾸러기만 이렇게 잡게 하면은 누가 재밌겠냐고. 당연히. 물론 그게 재밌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내가 나도 실제로 나도 삼클라로 화염꾸러기 한 번씩 해봤고 해봤는데 그 며칠 안 갔어. 나 나 그 며칠 며칠 사냥하다 안 했어. 심지어 두 시간 했, 두 시간도 안 했어. 그거 재밌대가 없어서 묶여있다고 족쇄만 있어가지고. 진짜 족쇄야 그거. 말고 말이 너무 공감된다고? 형님 그렇게 고민하지 마. 아니면 아닌 거야. 안 하면 돼. 나는 있잖아. 난 그렇게 고민하는 스타일 아니거든? 내가 만약에 형님이었으면 나 안 해. 진짜로. 나 지금 여기서 더 세팅 여기서 더 세팅 들어가기 전에 안 해. 근데 물론 벌써 세팅 들어가니까 형님 좆됐어요. 아, 예, 조졌어요. 깐용매 맞췄고요. 예, 돈 뒤질나게 들어갔고. 갸스끼네요. 그러니까 형님 지금 이 상황에서 체제가 재미가 없다고 하셨으면은 나는 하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 그러면 차근차근 정리를 해야 돼. 아니면 추후에 원클로 여러가지 컨텐츠 즐겨보자 이거죠. 그렇죠. 그거죠. 예. 이 그거야. 이게 나는 있잖아. 클라가 삼클라 화구 경험치 사억 가잖아. 맞지? 형님들 삼클라 화구 사억까지, 삼클라 한 부대씩 화구 사억까지. 맞지? 어? 맞? 그러면 다른 이제 <clears throat> 요즘에 요즘에 삼클라를 예를 보자. 요즘 삼클라 무조건 삼클리 이득이라는 말들 때문에 형님 다른 클라들이랑 한번 이제 다른 사천왕이 한번 예를 들어볼게. 신성곡 유저분들은 막 한 시간 삼클라에 막 진짜 막 십억 이상 깐단 말이야. 일단은 경험치 부분에서 용장 나오는 속도에서 비교가 안 되고, 물론 여기서 레어가 있겠지만 레어가 있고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밸런스가 어떻게 말추, 마, 맞아. 근데 이게 용장 나오는 속도 보고 막 이렇게 하면은 레어 어느 정도 레어 어디까지 레어에 이렇게 효율적으로도 이게 못 비벼. 진짜로. 이 진짜 이 광목지궁한테 못 비벼 형님. 진짜 이 다무는 차라리 이제 그냥 뭐 악선 철괴리 잡아서 진짜 육십억어치 바투반지를 한번 딱 캐는 게 원클라로? 음. 경험치로 까불지 말래요. 음, 그런 건 아니고, 음. 아니면 화구하고, 쩔, 돈쩔을 해, 돈쩔을. 그래서 돈쩔 하잖아, 사람들이. 그러면 제가 형님 질문을 한번 해드릴게. 다문천왕으로서 형님의 궁극적인 목표가 뭐예요? 궁극적인 목표. 뭐, 레어템 캐는 거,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야. 다문천왕으로 용장은 아닐 거 아니에요. 꽃, 맞잖아. 설마 다문천왕으로 용장이 궁극적인 목표야? 이게 만약에 목표면 형이 삼클라 끝까지 가셔야 돼요. 음. 그러면, 맞아. 사천왕을 새로 뽑든지. 다문천왕 천왕비로 반자사가 목표라고? 삼클 반자사 생각, 생각을 하셨었나 보네, 그러면? 맞나요? 삼클 수호공수? 요즘 삼클라 반자사 뭐해? 마룡 가나? 마룡, 마룡이 돼? 마룡까지 딱 되지. 마룡까지만이지. 오담은, 나도, 나도 솔직히 오담은 아니면 너무 애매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삼클라, 삼클라 수호공수가 제일 애매한 것 같아. 오, 마룡까지는 돼요. 어, 그럼 마룡까지만 하면, 오클라 세팅도 해놨긴 했다, 해놨다고요? 그러면 형님 지금 해요. 지금, 지금 이 상태 체제 유지해요. 네, 목표가 그러면. 오담은 수호공수 가고, 어차피 그럼 목표가 이거라는 거 아니야? 그럼 이 체제 유지해야지, 그러면. 어, 이 체제 유지해야 돼요. 이 체제 유지하고, 여기다 혐오 뽑고, 쩔금 매기면서 그런 식으로 가야 돼. 아니면 형님, 그냥 사천원 하나 더 뽑아서, 오클라로 뭐 광목을 가시던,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오클라로 화구 한 부대가 안 돼서? 오클라 화구는 내가 알기로는 삼백육십, 삼백칠십까지는 아니고, 한 삼백사십 정도만 해도 된대. 삼백사십, 삼백오십, 요 정도. 요 정도만 맞추고 하시면 돼. 어. 삼백오십, 풀장까지는 아니야. 삼백사십, 오십이면. 실제로 내가 영상 편집 하나 했는데, 그분 실제 편, 집, 그분은 그렇게 막, 안 높아. 바로 옆자리 때문에 터지잖아. 근데 그거는 손속도에 따라 틀리대. 손속도에 따라 틀려. 이렇게 영상 하나 보여줄게. 손속도에 따라 틀려, 진짜로. 나 유클라 한 부대나 뭐. 따다다다단. 노래가 개빡센데? 근데 어차피 현무 서버라 뭐 안 붙지 않아? 클리어 타임도 빠르고.
하자마자 바로 소환하면 안 맞아요. 엔간하면. 바로 소환하면 안 맞잖아. 옆에 태어나도 안 맞아. 엔간하면. 이거 스펙 보면은 여기 보이지? 내가 이거 다 계산해봤는데 총 마저가 이백십육에서 삼백오십이야. 그렇게 그렇게 안 높아. 생각보다. 어. 애초에 안 맞고 잘. 이런 식이라니까? 아시겠죠? 일단은 형님, 어, 생각보다 막 그렇게 크게 고민거리는 딱히 없는 것 같아. 그냥 지금, 지금 체제 유지하고 leveling하고 하자. 어. 고민해주셔서 고마워요. 예. 그렇게 막 높은 건 아니야. 생각보다. 아시겠죠? 컨 차이야, 컨 차이. 리얼로다가. 지금 체제 유지하고 leveling 더 하면 될 것 같아. 어, 차근차근 늘리면.
발언 간식.
그러면 넘어가도록 할게요, 형님. 예. 오케이. 내가 이래서 유튜브 그 편집하는 게 아주 도움이 많이 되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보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보님.
It's delicious.